안녕하세요. NH투자증권입니다. 오늘은 회사 임원분들이 꼭 알아야 할 퇴직 시 세무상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임원이 되셨다면 언젠가는 퇴직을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세금을 잘못 알고 있으면 많은 세금이 추가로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임원 퇴직은 일반 직원 퇴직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특히 세무조사 때 단골로 확인하는 부분이 바로 임원 퇴직금입니다. 시청자분들께 오늘 꼭 필요한 팁을 드려보겠습니다. 직원은 근로기준법으로 보호받기 때문에 일 년의 평균 임금 삼십일 분의 퇴직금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임원은 법적으로 근로자가 아닙니다. 회사와 위임계약 관계라서 강제 규정이 아니기 때문에 임원에게 퇴직금을 지급하지 않아도 되지만 일반적인 기업은 대부분 임원이 퇴직할 때 퇴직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임원의 퇴직금은 근로기준법상 퇴직금이 아니라 재직 중에 직무집행에 대한 보수이며 일반 근로자보다 높은 지급률로 보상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임원이 퇴직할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건 무엇일까요? 임원에게 지급하는 퇴직금은 법인세법상 규정과 소득세법상 임원 퇴직소득 한도를 체크하게 됩니다. 한도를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근로소득으로 과세되며 근로소득을 비롯한 다른 종합소득과 합산하여 과세됩니다. 법인세법상 정관 또는 정관에 위임된 임원 퇴직금 규정이 있으면 그 규정에 따라 지급하는 퇴직금은 회사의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임원 퇴직금 지급 규정 등이 없으면 세법상 일부분만 비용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회사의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퇴직금을 초과하여 지급하는 금액은 상여로 보아 종합소득세율이 곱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퇴직 전에 반드시 회사 정관 또는 정관에 위임된 임원 퇴직금 지급 규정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정관 또는 정관에 위임된 임원 퇴직금 규정이 있다면 퇴직금을 많이 지급받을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회사의 소유자인 주주들의 승인을 받은 임원 퇴직금 지급 규정에 따라 지급하는 퇴직금은 전액 회사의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임원의 퇴직금은 연봉의 십이 개월을 나누고 퇴직금 지급률과 근속연수를 곱하여 산정하는 계산식을 많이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퇴직금 지급률이 두 배라는 규정은 일 년 재직 시 이 개월의 급여를 퇴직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임원 퇴직금 지급 규정이 없다면 직전 일 년간 총급여의 십을 나누고 근속연수를 곱한 금액을 법인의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임원 퇴직금 지급 규정이 있으면 규정에 따른 금액, 규정이 없다면 법인세법상 금액을 지급해야 하는데 초과해서 지급하는 경우 초과 금액은 회사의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없으며 상여로 과세합니다. 그러면 세율도 높아지고 세금 폭탄이 될 수 있는 거죠. 다음은 소득세법상 임원 퇴직소득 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회사의 임원 퇴직금 지급 규정에 따라 비용으로 인정받은 금액을 과세할 때 소득세법상 임원 퇴직소득 한도 이내의 금액은 퇴직소득으로 과세하고 임원 퇴직소득 한도를 초과하는 금액은 근로소득으로 과세합니다. 여기서 소득세법상 임원 퇴직소득 한도는 이십 년 이후부터 퇴직 직전 삼 년간의 연평균 총급여의 십을 나누고 근속연수를 곱한 금액의 두 배로 산정됩니다. 그리고 십구 년 이전은 삼 배수를 인정받습니다. 그래서 많은 임원분들이 회사 임원 퇴직금 지급 규정의 지급률이 두 배를 초과하면 무조건 임원 퇴직소득 한도 초과로 근로소득 과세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십 년 이후 소득세법상 임원 퇴직소득 한도가 두 배까지 인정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반드시 임원 퇴직금 지급 규정을 살펴봐야 합니다. 회사의 임원 퇴직금 지급 규정에서 총급여가 아닌 경영성과급 등을 제외한 연봉에 의해서 퇴직금이 산정된다면 퇴직금 지급률이 두 배를 초과하더라도 임원 퇴직소득 한도 초과가 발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연봉 이억과 경영성과급 삼억을 받는 임원의 일 년간 퇴직금과 소득세법상 임원 퇴직소득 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회사의 임원 퇴직금 지급 규정은 연봉을 십이 개월 나눈 금액의 네 배를 지급한다고 가정시 임원의 일 년간 퇴직금은 연봉 이억을 십이 개월로 나눈 금액의 네 배를 곱하면 육천육백만 원이 됩니다. 소득세법상 임원 퇴직소득 한도는 총급여인 연봉과 경영성과급을 합한 금액의 십을 나누고 두 배를 곱해서 일억이 됩니다. 이에 따라 법정 퇴직금은 육천육백만 원이고 소득세법상 임원 퇴직소득 한도는 일억으로 임원 퇴직금 지급률이 두 배를 초과해도 전액 퇴직소득으로 과세합니다. 그래서 임원 퇴직금 지급 배수가 두 배를 초과한다고 무조건 임원 퇴직소득 한도 초과분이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리해보면 임원 퇴직 시 유의사항은 첫째, 정관 및 정관에 위임된 임원 퇴직금 지급 규정 확인, 둘째, 세법상 임원 퇴직소득 한도 초과 여부 검토. 이렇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직원은 퇴직 사유로 지급받는 금액은 다 퇴직소득으로 과세합니다. 그러나 임원 퇴직금은 임원 퇴직소득 한도 계산 등 세무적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회사와 임원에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임원 퇴직금 지급 시 세법상 한도를 계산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자문을 통해 리스크를 사전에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